햄릿과 리어 왕에게 질문하기. 각 작품에 질문해 볼까요?
아,
이해가 안 간다. 이럴 수 있잖아요.
네.
아니, 음, 뭐 예를 들어서 햄릿이 그냥 음, 마음의 병이 깊어져가지고 정신착란 증세를 보였던 거면 어땠을까요? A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한을 두지 않고 가은이가 어, 궁금한 방식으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기. 이랬다면 어땠을까? 혹은 이런 거 아닐까? 혹은 뭐 얘는 왜 그렇게 행동한 걸, 한 거일까? 뭐 이런 거 등등등 뭐가 있을까요?
약간 햄릿을 읽으면서 왜 미친 척을 했던 거였을까가 조금 궁금했어요.
음? 왜 미친 척을 했던 거였을까요? 햄릿은 왜일까요?
음,
왕국은 어떻죠?
왕국은 많아요.
사람이 시중을 드는 사람이죠.
네.
또 신하들은 얼마나 있죠?
많이.
왕자는 어떤 존재죠?
왕자는 왕보다, 아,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.
그러면 그 사람들을 챙기려는, 감시하려는 뭐 시선을 계속해서 받는 사람일까요? 안 받는 사람일까요?
받는 사람.
근데 햄릿은 누구를 죽여야 되는 거죠?
왕을.
그러면 시선을 받아서는 될까요? 안 될까요?
안 돼요.
그래서 어떻게 행동해야만 사람들이 날 시선을 덜 받게 만들 수 있죠?
어, 음, 미친 척.
그런 이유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. 마치 우리나라 역사에서 흥선대원군이 처음에 걸뱅이처럼 약간 되게 모자란 사람처럼 거지처럼 아 뭐 남는 안주나 있으면 줍쇼 하면서 제가 뭐 양반다리에 뭐 가랭이를 끼겠습니다 하면서 했다가 나중엔 정말 다 준비가 끝나고 모두 다 처단하고 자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갔던 것처럼 그런 뉘앙스로 미친 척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오케이, 좋은 질문이었어요. 리어 왕은요? 또 있나요?
음, 처음에 그 자신의 딸들에게 자신에 대해, 대해 생각을 묻잖아요.
음?
그때 코델리아는 거짓 없이 오직 진실만을 얘기했는데 만약 그때 코델리아의 마음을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.. 알았으면 진짜 어땠을까요?
알았으면은 코델리아와 행복하게 <laughs> 살지 않았을까?
그럼 거널이랑 리건이 가만히 있진 않았을 것 같아. 그죠? 저 불려우 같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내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았을까. 그렇게 됐을 수도 있죠. 늙은 아버지를 어떻게 해? 한번 하고. 음. 두 작품의 인상.
음.
열아홉 살 허가안의 리어와 햄릿은?
리어 왕은 조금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.
어떤 면이?
리어 왕이 딸들에게 버림받는 것도 그렇고 마지막에 엔딩도 그렇고 끝끝내 조금 안타까웠던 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햄릿은?
햄릿은 음,
햄릿은?
햄릿은 약간 그 주인공 상황이 많이 힘들었겠다.
음, 햄릿의 상황이. 오케이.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나요?
대사가 조금 길긴 한데 햄릿의 삼막 이 장인가?
음? 음?
거기에 그, 그 부분이 극단, 연극 극단 나오는데 거기서 햄릿이 배우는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, 그게 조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음, 과장되지 않은 몸짓과. 어, 어떻게 하는 거죠?
네,
어떻게 하면 그렇게 연기할 수 있죠?
많이 노력해서.
음, 저는 햄릿, 햄릿은 근데 기가 막힌 대사가 너무 많아서 지금까지도 정말 많은 데서 공연을 하고 있고, 어, 뭐, 너무 훌륭한 대사가 많지만, 음, 음, 나는 가끔은 가끔은 음, 햄릿 음, 아니야, 여기까지.